아침에 오 분 만에 뚝딱 만들 수 있는 진짜 영양 가득 한 끼, 영양 한 그릇 뭘까요?
오 분. 토달볶음면?
아침 식사가 세끼 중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 알지만 막상 챙겨 먹기 너무 힘드셨죠? 알람을 오 분씩 재설정하며 조금이라도 더 자고 싶은 마음 저도 너무 잘 알아요. 특히나 아침 챙겨 먹기 우리 직장인들은 더 힘들잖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왕식당입니다. 밥보다 잠을 선택한다. 다이어트를 위해 아침은 먹지 않는다 등 아침을 소홀히 하는 분들 많이 계세요. 하지만 아침밥은 우리에게 너무 중요해요. 그렇죠?
네, 아침밥 정말 중요합니다. 아침을 먹지 않으면 우리 몸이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모두 섭취하기 어려워 빈혈, 골다공증, 면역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오.
특히 어린이나 청소년기에는 성장 부진의 원인이 될 수도 있지요.
특히 아침밥은 신진대사가 활발해지고 다음 식사의 폭식을 막아 비만을 예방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다이어트 때문에 아침을 안 먹는다는 분들 아침 꼭 챙겨 드세요.
꼭 챙겨 드시고요. 충분한 잠과 함께 매일 먹는 아침 식사, 규칙적인 습관이 주는 건강한 삶을 놓치지 마세요.
음. 근데 아침에 먹기 힘든 이유가 있어요.
네.
우선 아침에는 막 일어나서 바쁘고 입맛도 없어요.
네.
특히 흡연하시는 분들, 모닝 흡연은 입맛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합니다. 모닝 흡연 대신 아침 챙겨 드세요.
또 저녁에 거하게 먹고 자면은 아침에 속이 더부룩하고 몸이 무거워서 입맛이 없어요.
어, 맞아. 맞아요. 저녁을 많이 먹고 자서 아침에 몸이 무거우니까 아침은 건너뛰고, 그러면 점심에 폭식을 하게 되고, 또 저녁에 거하게 푸짐하게 먹으면 다음날 아침에 또 몸이 무거워서 입맛이 없고, 이게 바로 잘못된 식습관의 악순환입니다.
네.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아침 잘 챙겨 먹으려면 일단 저녁부터 적게 드셔요. 아침 먹는 설레임에 눈을 뜰 수 있을 거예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우리 몸의 정상적 활동을 위해 너무나 중요한 아침, 뭘 먹어야 되나요? 아, 아, 그래요?
먹을 거 많죠? <laughs>
아침에 대충 우유나 빵으로 때우시는 분들도 많아요.
예.
특히나 출근하시는 분들 대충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샌드위치 이런 거 사가지고 차 안에서 출근하면서 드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아,
아침에 먹는 빵은 밀가루가 소화도 어렵고 높은 칼로리와 설탕이 함유되어 있어 아침에 몸을 더욱 무겁게 만든다고 합니다. 아침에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으면 몸도 가볍고 머리도 맑아지는 거 여러분들 아마 바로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아침은 단백질, 탄수화물, 야채, 과일 밸런스가 중요해요.
어머, 근데 아침이 하루 중 가장 바쁜 시간인데 어떻게 단백질, 탄수화물, 야채, 그리고 과일까지 챙겨 먹을 수 있죠? 좀 더 빠르고 편하게 그러면서도 균형 있게 아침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있습니다.
응?
아침 시간이 중요한 만큼 일 초가 아까운 직장인들 뚝딱 영양 만점 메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응. <gasps> 여러분들의 바쁜 아침을 위해 왕식당에서 균형 잡힌 영양 한 끼 공부해왔죠?
네.
<laughs> 오 분이면, 오 분이면 완성되는 영양 만점, 두뇌를 깨우고 몸은 가벼워지는 아침 한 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까요?
만들어 볼까요?
영양 한 그릇 뭘까요?
토달볶음면?
<gasps> 토달볶음면입니다. 토마토, 달걀, 두부볶음면, 탄수화물, 단백질, 그리고 야채, 과일 다 들어가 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 두부면입니다. 두부면. 두부면 가볍게 물로 한번 헹궈둔 거, 계란 두 개, 방울토마토 스무 개. 기름에 한번 볶으면 훨씬 더 영양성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방울토마토. 그리고 요거 친친, 설탕, 소금 없는, 글루텐 없는, 네, 깔끔하고 담백한 친친소스로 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보카도오일. 그리고 요거는 안 넣으셔도 되는데 맨 마지막에 이거 엑스트라버진 올리브 오일이거든요. 요거를 다 하고 메뉴에 이렇게 한 바퀴 둘러주면 이거는 뭐 오메가쓰리까지 뭐 끝나네요. 토마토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아침에 출근하시는 분을 대신해서 이렇게 칼토마도 안 쓰고 이렇게 쓰네요.
네. 어, 엄마 나, 나 출근해야 돼. 바빠 엄마. 예.
말도 시키지 말까요?
아니, 말을 시켜도 돼요. 이 분, 이 분 노니까요. 네, 달궈진 팬에 오일을 두르고 계란을 바로 넣어주세요.
왜 벌써 침이 꼴딱 넘어가네?
바로 스크램블 해주는 거예요. 여기다가. 계란은 좀 더 넣어도 돼, 돼요. 계란은 취향에 맞게끔. 근데 저는 계란 많은 게 좋아요. 살짝 한 반 정도 익혀주세요. 그리고 나머지 토마토랑 두부면은 많이 안 익혀도 되거든요, 사실은. 어느 정도 됐다. 그러면 이때 두부면이랑 토마토랑 네, 같이 넣고, 그리고 요거 친친소스로 간은 일 인분 기준 두 스푼이에요.
같이 놓네?
지금 이 인분이니까 네 스푼.
셋, 넷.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취향껏 뭐 식빵 넣으셔도 되고.
어, 뜯어가지고?
네네.
어.
이렇게 해서 계란만 다 익으시면 끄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계란이 막 지금 면에 이렇게 스며들죠. 너무 맛있겠지 않아요?
어.
아침에 도시락 싸줘도 될 것 같아.
이거는 불지가 않으니까.
그렇죠. 식어도 맛있거든요.
어. 어, 이렇게 하니까 계란이 이 면에 아주 찰떡같이 달라붙어 있네.
네. 음. 그쵸? 계란 옷을 입어가지고 엄청 맛있다니까.
어.
됐어요. 이렇게만 익혀서 이제 불 끄시고 마무리하시면 돼요. 와, 어때요? 헉, 너무 예쁘다 지금.
음.
짜란! 어때요? 남편, 자식, 아들 도시락 싸주고 너무 좋고, 그리고 나도 이렇게 뚝딱 먹고 가기에 너무 대박이지 않아요? 아침에?
그러네.
모든 영양소가 여기 다 들어가 있어. 완벽하잖아.
사랑까지 그냥 듬뿍 당겼네.
음, 거기다 예쁘기까지. 근데 맛도 있고, 있고 완벽한 한 끼 아침에 네, 뚝딱 먹기.
맛도 있- 어, 맞다, 맞다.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토마토랑. 음. <laughs> 음.
담백하네.
깔끔하고 아침에 부담도 없겠죠? 음, 맛있는데요, 여러분? 여러분들 오 분이면 뚝딱 먹을 수 있으니까 꼭 챙겨서 드세요. 여러분 아침 꼭 챙겨 드세요.
챙겨 드세요.